성함은 김훈명이고요. 참전은 인제 양구 지역에서 6.25 참전했어요.
저는 6.25 사변 때 서울 살다가 부산 피난 가가지고 부산에서 군에 입대해서 미 7사단 57 야포대대에 근무했습니다.
전쟁 6.25 이제 1차 북진에다 나와가지고 낙동강까지 내려갔다 또 올라와. 그때는 뭐 우리 국군은 병력도 무기도 그렇고 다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산이나 그런 마당이니까 밤에는 중공군들이 사방에서 게릴라전을 하는데 이쪽에서는 피리를 불고 또 이쪽에서는 괭가리 치고 한쪽에서는 또 떠들고 그러면서 겁을 주었어요. 거기가 아주 힘들었어요.
6.25가 발발했는데 우리 친구들도 그때 성장한 친구들도 동료가 인민군에 끌려를 갔어요. 인민군들이 들어와서 가택수색을 하는 거야. 그럼 그때 집안에 다 뒤지는데 책상을 쓱 문을 열으니까 태극기를 들고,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인민군이 총뿌리를 들여대는 거야. 반동이라고.
보리쌀 반 정도 되고 뭐 주먹밥 해서 이제 고추 저오르 내리고 아주 형편없었죠. 뭐 옷도 그렇고 뭐
전쟁 때 여기로 총알이 스쳐갔어요.
유엔군이 참 참전해가지고 오늘날에 대한민국이 있는 거지. 그전에는 대한민국이 적화 통일됐죠. 그래서 참 세계 우방 16개국에 참 감사의 뜻을 표하고, 지금 그때 모두 고생들 한 분들 덕분에 지금 우리는 물론이지만 지금 후세들이 좀 편안하게 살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한심합니다. 뭐 나 같은 사람들은 다 그런 생각했지만은 6.25 전쟁이 왜 일어났는지, 누가 어떻게 해서 일어났는지, 우리나라가 얼마나 고통을 겪었는지 지금 젊은 세대들은 몰라요. 우리가 지금 남북 회담 한다고 한다고 그러는데 먼저 몇 년 전에 적십자 회담하면서 남쪽 왔다 갔다 하면서 악수하고 밥 먹고 사진 찍고 하지 않았어요. 그거 하면서 여기 땅굴을 여기까지 파내려왔어요. 지금도 툭 하게 되면 뭐 악수하자고 그러고는 연평도 포격하죠.
난 좀 가혹하게 말하기 싶어요. 왜냐? 지금 안보가 유일한 대한민국의 참 정책이고 또 대한민국에 살아남으려면 안보를 튼튼히 안 하고는 우리 내일이라도 쟤들 내려오면 이거 다 버리고 가야 되거든요.
이제 5년 안에 6.25 참전용사는 다 없어져요. 우리 철원군만 해도 6.25 참전 결성회를 조직할 때 580명이 가입을 했었어요. 매년 평균 20명씩 죽어요. 그래서 지금 230명이 남았어요. 580명에서 230명이 남았어요. 이렇게 무슨 행사 있어가지고 가자 그러려면 우리 철원읍에서도 10명 가기가 힘들어요.
참전용사도 이제는 철원 군만 해도 1년에 20명씩 죽어요. 20명씩 철원 1개 군만 해도 지금 전국적으로 6.25 참전용사가 몇 명인지는 몰라도 지금 해마다 세상을 뜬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도 내년에 죽을런지 살런지도 모르고.
우리 6.25 참전 유공자에서 자꾸 자꾸 조금씩 교육을 시키는데 그렇게 교육하고는 안 돼요. 교과서에도 뭐 안 들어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역사를 모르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